드디어 오늘 밤, 정확하게는 십팔 일 새벽 한 시에 입양의 숲속 에그가 나옵니다. 입양에서 신규 펫들을 모두 공개했는데요. 첫 번째는 황소개구리입니다. 오지에그에서 나왔던 개구리는 초희귀였는데요. 이번에 나오는 황소개구리는 일반 등급으로 나온다고 하네요. 다음은 붉은 여우인데요. 북극 여우 대 붉은 여우, 누가 더 귀여울까요? 붉은 여우가 나오면 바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도룡뇽인데요. 가방을 메고 폴짝폴짝 뛰는 모습이 굉장히 귀엽습니다. 등급은 초희귀고요. 다음은 고급 펫인 홍관조인데요. 여기서 화만 내고 있으면 딱 앵그리버드인 것 같아요. 다음은 초희귀 펫인 담비인데요. 그런데 얘는 엉덩이 들고 지금 뭐하는 걸까요? 이번에는 딱따구리인데요. 아주 멋진 트릭 동작을 보여준다고 합니다. 자, 드디어 전설 펫! 바로 다마사슴이에요. 정말 역대급으로 귀여운 펫인 것 같은데 이건 바로 뽑아봐야겠네요. 또 다른 전설 펫은 바로 매인데요. 매는 왠지 트릭 동작 중에 사냥하는 동작이 나오지 않을까요? 그리고 이번에 로벅스 아이템인 캠핑 키트도 나옵니다. 마시멜로 스탠드와 벤치, 화덕 등으로 구성되어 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신규 펫들이 모두 공개가 됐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어떤 펫이 가장 마음에 드나요? 그럼 빵신은 내일 영상에서 신규 펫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